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동해시 추암동에 위치한 그야말로 동해바다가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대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현장을 답사해 보니까요, 커피숍, 전원주택지, 그리고 별장용으로서 적합한 그러한 대지인데요. 면적은 백삼십이 평입니다. 여러분 백삼십이 평이 작다고 생각될지 모르겠지만요, 여기는 이미 팔 미터 도로로 택지로 이미 개발된 일반 상업용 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앞을 보실까요? 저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시원한 동해바다의 바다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유명한 삼척의 솔비치 건물이고요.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건폐율 팔십에 용적률이 삼백에서 천삼백 퍼센트까지 되는 그러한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커피숍, 레스토랑, 뭐 이렇게 전원주택, 어, 그리고 별장용으로, 어, 가능하다고 좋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도로 잠깐 살펴볼까요? 팔 미터 도로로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상업용 용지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위치가 약간 높아서 바다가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요즘에는 커피숍을 이렇게 크게 많이 안 하고요. 조그맣게 아기자기하게 한 커피숍 하는 것도 또 요새 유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위에 맨 위에 주택을 있고요. 그냥 저거하기 뭐하니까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적당한 거리의 커피숍을 의미합니다. 자, 상공에서 내다보인 토지 주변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노랗게 원으로 그려진 이 부분이 본 부동산의 위치고요. 바닷가까지는 이백구십 미터밖에 안 됩니다. 걸어서 가도 몇 분밖에 걸리지 않죠. 우측 아래 바닷가 해변까지도 삼백구십 미터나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자, 한눈에 바다가 훤하게 내려다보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바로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오늘의 부동산 주인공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으로서 건폐율 팔십 퍼센트, 용적률이 삼백에서 천삼백 퍼센트의 아주 용적률, 그죠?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면적이 백삼십이 평밖에 안 되지만 용적률이 삼백에서 천삼백이 되기 때문에 커피숍, 레스토랑 이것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토지 경계에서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고요. 주변 도로가 팔 미터 도로입니다. 널찍하죠? 그리고 주변이 대지, 택지로 다 개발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 지역은 일반 대지가 아니라 상업용 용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폐율이 삼백에서 천삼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층수를 많이 올릴 수 있겠죠. 이러한 장점이 있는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반 상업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건폐율은 팔십 퍼센트, 용적률은 삼백에서 천삼백이니까요. 아주 부동산 가치가 높습니다. 그래서 상업용 건물, 일반 숙박시설, 생활숙박시설, 뭐 기타 일, 이종 근생 등 모든 게 다 가능하죠. 그야말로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에, 추암동 바닷가죠. 어, 그리고 일반 상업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자, 동해바다는 언제 봐도 시원하죠. 어, 매일 아침에 동해 일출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특별한 어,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동해시 추암동에 위치한 그야말로 멋진 풍광의 동해바다가 훤하게 내려보이는 일 년 사계절의 그런 멋진 풍광을 감상할 수 있죠. 매일 아침에 일출, 해 뜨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정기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대지입니다. 그래서 도로가 팔 미터로 되어 있고 일반 상업용지이기 때문에 커피숍, 전원주택지, 별장용으로 적합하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